사도신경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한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볼 말씀 사도행전 2장 14절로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8쪽입니다. 사도행전 2장 14절로부터 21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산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주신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새벽 우리는 사도행전 2장 초반부의 말씀을 통하여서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간절히 기도하던 제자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였다는 말씀을 같이 보았습니다. 이 오순절 성령 강림을 경험한 제자들 가장 큰 특징은 그들이 달라졌다고 한 것입니다. 겁쟁이가 되어 숨어있던 사람들이 담대히 거리로 나아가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십자가의 처형을 당한 예수, 그 예수께서 부활하셨다. 부활하신 그 예수가 우리의 주님이 되셨다. 담대히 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랬더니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들로부터 갖가지 반응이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들은 놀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이 여겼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 술에 취하여 주정하고 있다, 헛소리하고 있다, 조롱하기까지 하였습니다. 바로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수제자라고 불려지는 베드로 일어나서 당당히 외칩니다. 15절에 보면 먼저 베드로는 제자들이 새술에 취했단 이 조롱에 대해서 반박한 것으로 설교 시작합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성경에서 제3시는 우리 시간으로 말하면 오전 9시입니다. 오전 9시 출근하는 시간 아닙니까? 알코올 중독자가 아니면 술 마실 시간이 아닙니다. 술이라고 한 것 퇴근한 뒤나 저녁이나 밤에 마시는 법입니다. 여기 제자들이 성령을 받은 시간, 정신이 가장 맑고 깨끗할 때 바로 아침입니다. 그러기에 베드로는 자기들 결코 새술에 취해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니다 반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새술에 취했다는 조롱을 정면으로 반박한 다음 베드로는 16절서부터 36절까지 구약에 있는 성경의 말씀들을 인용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늘의 본문인 17절서부터 21절까지 구약의 요엘서 3장 1절로부터 5절까지 나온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 성령 강림에 대해서 풀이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본문 17절 18절 다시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우리가 베드로의 이 설교를 이해하려면 요엘 선자 어떤 시대에 이런 예언을 했는지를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약 2800여 년 전인 BC 830년경 당시 남쪽 유다 왕국은 풍요한 물질 생활을 즐기다 보니 하나님을 떠난 생활을 하게 됩니다. 우상을 숭배하게 되고 갖가지 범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그게 바로 메뚜기의 심판이었습니다.
올해 연초 아프리카에 70년 만에 재앙급의 메뚜기 떼가 습격했다, 그런 소식입니다. 케냐 같은 경우 길이가 60km에다가 폭이 40km나 되는, 여러분 이 정도 얼마나 넓은지 상상이 안 갑니다. 그 정도의 메뚜기, 대형 메뚜기 떼가 형성이 되었다고 하는 것이죠. 이 메뚜기 떼가 지나간 곳마다 먹을 것들을 이렇게 먹어치우는데 하루에 3만 5천 명의 먹을 식량을 이 메뚜기 떼가 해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아프리카에서 1,000만 명이 식량 위기에 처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말리아나 파키스탄 같은 경우는 이게 얼마나 심각한지 국가 비상사태까지 선포했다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도 같은 그 아프리카 중동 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메뚜기 떼가 종종 나타났었습니다. 이 요엘 시대에도 이런 엄청난 메뚜기 떼가 몰려와 완전히 유다 땅을 덮게 된 겁니다. 모든 농작물을 해쳐버렸기 때문에 유다 땅 완전히 황폐화가 되어지고 말았습니다. 이때 하나님의 사람 요엘이 유다 백성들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유다 백성들 하나님 앞에 돌아와 회개하였고, 이들을 불쌍하게 보신 하나님께서는 메뚜기 떼를 바다로 몰아내었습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을 위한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땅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풍요한 추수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요엘 선지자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 즉 성령을 부어주시겠다 약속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언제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하셨습니까? 오늘 본문 17절이면 말세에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하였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그 후에 이런 표현을 말하고 있는데, 베드로는 그 후에란 표현을 말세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세라고 한 말, 이단들이 흔히 주장하는 것처럼 모년, 모월, 모일 그런 어떤 한 날 지칭한 것이 아닙니다. 영어로 보면 in the last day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날들, 마지막 때를 가리킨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이후부터 다시 오시는 재림까지 전기간, 이게 바로 마지막 때입니다.
따라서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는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였습니다. 마가다락방에서 열심히 기도하던 120명, 놀라운 성령의 충만을 받은 것, 갑자기 일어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오가다 만난 우연의 사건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이미 오래전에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신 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오순절날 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시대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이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코로나19의 빠른 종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기도에 그치지 아니하고 더 나아가 코로나19 이후를 위해서도 기도하게 됩니다. 코로나19가 끝난 다음에 교회가 어떤 모습이 되어질까 생각하면 염려도 되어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의 역사를 보면 교회에 더 큰 위기가 있었지만 그 위기 속에서도 성령의 도우심으로 이겨왔습니다. 당연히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오히려 이런 위기를 통하여서 성령께서 어떤 은혜를 주실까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누가 성령을 받을 수 있습니까? 성경은 모든 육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만민이 성령을 받을 수 있다 그렇게 말했는데, 베드로는 만민이란 말을 모든 사람, 모든 육체란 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모든 육체, 만민 같은 말입니다. 본문 17절에 보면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첫 번째 너희의 자녀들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너희의 젊은이들, 세 번째로 너희의 늙은이들, 18절에 가서 보면 네 번째로 내 남종들, 다섯 번째로 내 여종들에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모든 육체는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인종이나 남녀나 노소, 계급 이것과 상관이 없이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마지막 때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부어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물론 창세기 1장 2절에 보면 성령께서는 이미 창조 사역에 동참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구약을 보면 택하신 일꾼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셔서 그들에게 감동을 주시고 그들로 하여금 예언을 하게도 하셨습니다. 따라서 성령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이전 구약시대에도 계셨습니다. 그러나 구약시대의 성령께서는 특별한 상황에서 특별한 사람들에게 일시적으로 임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울이라든지 삼손이라든지 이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쓰임받은 일꾼들의 경우를 보면 선택받은 그들의 임무가 끝났다든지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을 때 성령께서 그들을 떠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50편 11절 보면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이렇게 구약시대 특별한 상황에서 특별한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셨습니다. 그러나 오순절 성령의 역사 이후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성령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의 구주와 주인으로 모신 사람들에게 성령께서 임하십니다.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동행하십니다. 그리고 성령 충만을 사모한 모든 이들에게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하십니다. 누가복음 11장 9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라. 여러분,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부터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하신다고 하는 사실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성령 충만을 간절히 사모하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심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또 우리의 교회 가운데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임하기를 기대하며 성령 안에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정한 때가 되어 성령께서 임하게 하시고 성령 받은 제자들 변화되어 나아가 담대히 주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지금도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임하신 줄 믿습니다. 모든 사람, 남녀노소 가리지 아니하고 성령께서는 필요한 사람에게 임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임하심을 다시 한번 기도할 뿐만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 안에서 우리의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들 이겨낼 수 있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 말 따라 복된 길, 기쁨의 길 날마다 걸어갈 수 있는 주의 백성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조용히 묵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